네, 저희 먼저 감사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차렷 관객 여러분께 인사.
네, 안녕하세요. 영화 승부를 연출한 김영주입니다. 네, 일요일 저녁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저희 승부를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재밌게 관람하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어, 어, 아껴서 어, 승부를 선택해 주신 거 너무 고맙습니다. 저희들이 삼 주차 이제 무대 인사를 하고 또 오늘도 오전부터 계속 그 관객분들을 만나서 인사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음, 많이 또 힘들 때도 있고 지칠 때도 있지만 이렇게 관객분들이 눈앞에 이렇게 있을 땐 또 저희들도 많이 힘을 얻고 또 보람도 느끼고 합니다. 어, 아무쪼록 오늘 영화 여러분들이 에, 선택하신 건, 어, 절대 후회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오늘, 어, 휴일 마무리 잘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승부에서 정유화 역을 맡은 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도 다들 끝까지 관객석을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합니다. 아, 저희 영화가 오늘 같은 날씨에 굉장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영화 보시면 마음이 음, 왠지 뜨뜻해지실 것 같은데 오늘 바람 부는데 돌아가실 때 조심하시고요. 어, 돌아가시면서 승부 이야기 많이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따가 선물 가지고 찾아뵐게요. 따뜻한 밤 되세요.
안녕하세요. 손봉식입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서 저희 영화 선택해주신 여러분들께 보답하고자 저희가 선물을 꼴랑 몇 개 준비했습니다. 어, 요거 나눠드리면서 사진도 찍어드릴 예정인데, 어, 물론 저희에게 허락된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다 찍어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한 점 양해 바라고, 어, 셀카 모두 꼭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타이머 제발 좀 해제해 주세요. 어, 삼 초든 오 초든 굉장히 힘들고 어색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가끔 십 초가 걸리는 경우에는, 어, 이 이병헌 선배님도 수염이 날 것 같다네요. 어, 오늘 찍은 사진은 개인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태그해서, 어, 올려주시면 삼만 원 상당의 고급 카라멜도 드린다니까 꼭 좀 받아가시고, 오늘 본 영화가 재밌다, 또 보고 싶다 그러면 N차 관람 요거 신청하셔가지고 조원희 국수님, 이창호 국수님, 그리고 이병헌 선배님과 감독님이 친필 사인한 바둑판도 선물로 드린다니까 많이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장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손 흔들어 주시면요, 저희 감독님과 배우들이 여러분들 찾아뵙고 저기 선물 드릴 겁니다. 제가 승부하면 파이팅 하- 해주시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죠? 예. 자, 승부! 감사합니다. 출발!